안녕하세요. 요즘산책입니다. 불편한 편의점 이후 이런 종류의 애니메이션으로 예쁘게 디자인된 표지의 수많은 책들이 그동안 쏟아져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주제도 뭔가 사업장이 배경인 내용이었죠? 슈퍼마켓, 책방, 카페 등등 너무 비슷비슷해서 저는 오히려 이런 예쁜 표지에 대한 신뢰가 없는 상태였습니다. 이 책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소개할 책은 최난영 작가의 장편소설 카페 네버랜드입니다. 이 책은 아주 오랜만에 출판사로부터 협찬을 받은 책입니다. 원래 이 책은 독서 정리 영상에서 짤막하게만 언급하고 지나가는 정도로 생각하고 있었는데 소개를 안 할 수가 없었습니다. 너무 재미있게 읽었습니다. 앞서 말한 저의 편견도 완벽하게 깨주었습니다. 찔러도 피 한 방울 나오지 않는 7급 공무원 연주와 4명의 사고뭉치 노인들이 카페를 운영하는 이야기입니다. 각자 사연도 있고 캐릭터도 다양하기 때문에 그들 간의 갈등이 생기고 카페 운영은 순탄할 수가 없죠. 연주는 본청 발령이라는 확고한 목표가 있었고 이 카페의 운영도 순전히 자신의 승진을 위한 발판으로 시작합니다. 하지만 노인들과의 시간을 함께하고 역경을 같이 이겨내면서 점차 마음속 무언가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라는 어떻게 보면 다소 뻔한 전개죠? 네, 이 작품에는 특별한 반전이 없습니다. 그냥 물 흐르듯이 예상대로 흘러가고 예상대로 감동적인 전개입니다. 그런데 작품이 이렇게 뻔하게 흘러갈 때 오히려 안심이 되는 경우가 있죠? 내가 원하는 전개대로 착착 흘러가야지만 만족스러운 경우, 이 책이 바로 그런 쪽입니다. 약간의 옴니버스 형식이 묻어있는, 그런데 굉장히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구성인데 읽는 내내 편안함 그 자체입니다. 뭔가 의문스러운 부분이 생기면 바로바로 정답을 알려주는, 예를 들면 어떤 인물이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을 했다면 바로 이어서 이 행동의 개연성을 설득력 있게 액자식 구성으로 설명해주는 방식입니다. 좋습니다. 이런 따뜻한 이야기의 단점으로는 결론이 애매모호한 경우가 있죠. 그런데 이 작품에는 마침내 결착을 지어야만 하는 그럴싸한 꽤나 큰 줄기의 갈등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매우 적절하게 해결합니다. 반전은 없습니다만 개인적으로 이런 이야기는 그런 건 차라리 없는 게 낫다고 생각합니다. 정리하면 예상대로 흘러가는 전개, 바로바로 설명해주는 친절한 구성, 훌륭한 마무리. 그런데 이제 가장 중요한 점은 이 책이 굉장히 재미있다는 점입니다. 너무 재미있어서 하루에 앉은 자리에서 다 읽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제가 감동 이런 쪽에 또 굉장히 메마른 T 성향임에도 불구하고 그런 저를 상당히 감동시켜줬습니다. 한 줄로 정리하면 감동적이고 재미있으면서 또 굉장히 깔끔하다. 강력하게 추천합니다.